5월 23일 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 본문은 레위기 14장 21절부터 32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21절, 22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포기가 아니라 최선을 선택할 때 주님은 우리의 최선을 최고로 여겨주십니다. 포기가 아니라 최선을 선택할 때 주님은 우리의 최선을 최고로 여겨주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Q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 이렇게 시작하죠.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이 시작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가난하다고 해서 나병이 피해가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참 절망스러운 순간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도 삶이 어렵고 고통스러운데 거기에 나병까지 걸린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가 지금 기후위기로 몸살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는 가진 사람들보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넘어졌을 때 일어설 힘이 없는 것입니다. 가장 한 명으로 겨우겨우 그 가족이 하루 생계를 연맹하고 있는데 그 가장이 넘어졌을 때 그 가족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처참하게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나병도 가진 사람, 넘어졌을 때 회복이 가능한 사람, 넘어졌을 때 회복이 가능한 가정만 걸리는 것이 아니라 회복이 불가능한 사람들도 걸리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제가 어제 말씀도 나눴지만 죄와 나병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했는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병이 가난하다고 피해가지 않는 것 같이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의 형편을 피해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가난하다라는 이유만으로 어느 정도 배려를 하지만요, 죄는 배려하지 않습니다. 죄는 환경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가난한 자에게도 살 길을 허락해 주지 않습니까? 가난한 자에게 맞춰서 살 길을 허락해 줬다라는 것이죠. 물론 가난한 자라고 해서 죄가 피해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가난하여서 살 길이 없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도 살 길을 허락하셨다. 동일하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큐티인 책 뒷부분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감동스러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내 힘이 미치지 못해 드리는 비둘기를 하나님은 양과 같이 여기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힘이 미치지 못해 작은 비둘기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그 작은 비둘기를 양처럼 여기신다라는 것이죠. 물질에 있어서 동일하게 요구하거나 요청하지 않으십니다. 비둘기밖에 드리지 못할 때는 그 비둘기를 하나님은 양으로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른 부분도 생각했습니다. 정결의 예식만 그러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부분에서 그렇게 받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처한 환경 때문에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처한 환경으로 말미암아 포기해버립니까? 우리의 가정은 믿음의 가정이 아니라고, 나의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내가 가진 물질이 없다고 우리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면서 주저하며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미리 포기해버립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바라볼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요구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과 같이 가장 필요한 정결의 예식 부분마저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배려하신 것 같이 수많은 부분에서 우리의 상황에 맞게 하나님은 반드시 배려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동시에 우리는 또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비둘기라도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소재라도 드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너가 어려우니 너는 하지 말아라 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배려해 주시지만 포기하거나 주저앉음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가난하니까, 내 환경이 어려우니까 나는 안 해도 괜찮겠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에 맞게 최소한의 요청을 하셨고, 최소한의 요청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의 정성, 곧 최선이 아니겠습니까? 저도 청년대학부를 오랫동안 섬기면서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요. 참 신기한 것은 상황과 상관없이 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분명히 처해 있는 상황은 최악이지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충분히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나, 아니 많진 않아도 가지고 있는 것들로만 해도 하나님께 충분히 드릴 수 있지만 스스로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정하고 자신의 처한 상황에 낭망하며 나는 이러니 나는 저러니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라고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여러분들의 처해 있는 상황으로 말미암아 포기하지 마십시오. 부르심을 포기하지 마시고요. 봉사를 포기하지 마시고, 예배를 포기하지 마시고, 섬김과 나눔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아주 중요한 정결 예식마저도 아주 작은 것까지 배려하신 분입니다. 그 말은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포기가 아니라 최선을 선택하십시오. 주저앉음이 아니라 한 걸음을 선택하십시오. 우리가 최선을 선택하고 한 걸음을 선택할 때 오늘 큐티의 제목과 같이 하나님은 그저 최고가 아니라, 최고가 아니니까 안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드릴 때 그 최선을 하나님은 최고로 여겨주시고 최고로 받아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 다 다르지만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선택하고 한 걸음을 선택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최선을, 우리의 한 걸음을 최고의 것이다 라고 받아주시고 여겨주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황을 바라보며 낭망하며 절망하여 주저앉지 말게 하여 주시고 내 상황 가운데 최선을, 내 상황 가운데 작은 비둘기를, 내 상황 가운데 작은 고운 가루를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작은 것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최선의 것을 최고의 것으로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